로 만나는 토크멘터리 역사. 안녕하세요, 윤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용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매번 이렇게 오래간만에 찾아뵙게 돼서 송구스럽고 죄송하네요. <laughs> 또 다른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물론 이제 카테고리는 계속해서 토크멘터리 역사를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그 안에서 또 어떤 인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고민하다가 이분을 빼놓고 갔다가는 여러분들이 아니 언제는 해준다면서요 라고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에 이분을 짚어야겠다 싶어서 모시고 왔습니다. 누구죠?
저기 계신 분.
아, 진짜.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저 뒤에다가 유령을 넣을까요? <laughs> 이렇게.
누구시죠?
네, 허난설헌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허난설헌입니다. 네, 제가 또 새로운 프로그램을 이제 다른 방송국에서 하게 됐는데 거기 PD님께서 토크멘터리 전쟁사를 너무너무 즐겨보셨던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인문 채널 휴도 즐겨보시고 제 채널도 재밌게 보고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인사 겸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 알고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날 방송 끝나고 저 그렇지 않아도 오늘도 임 박사님이랑 촬영 있어요 라고 얘기했더니 허난설헌 찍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예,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날 그래서 저희가 와서 허난설헌을 촬영을 했습니다. 저 근데 <laughs> 진짜 와, 저희가 그 전에는 음성이 녹음이 되고 비디오가 녹음이 안 됐었잖아요. 허난설헌을 정말 정말 잘 찍었는데
그날은 영상이 녹음이 되고 마이크에 배터리가 떨어져 갖고 그게 또 이렇게 듣고.
아 그래. 아 정말 다시 생각해도 화가 나네. 그래서 오늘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은 카메라 사고 없고요. 마이크 사고 없을 겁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허난설헌. 허난설헌이 누구인가? 일단 저희가 허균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허균의 누나입니다. 그리고 허봉의 여동생이죠. 그리고 허엽의 딸입니다.
야, 지금 대본에 없는데 다 외우고 계시네.
<laughs>
대단하다.
이거 호구조사 아닙니까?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네, 저희 아버지 허엽이고요. 네, 저희 오빠는 허봉이고요.
원래요, 저게 조선시대는 이 정도가 아니야.
네, 네.
외갓집에서 외조까지 다 해야 돼.
네, 저의,
의외로 이게 친가하고 외가가 5대5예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원래요, 이거 신고식 할 때 외가까지 다 해야 돼. 그러니까 4대씩. 그럼 8쪽을 해야지.
네, 네, 네.
거의 다 처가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날 새는 거지 뭐.
그러면 전 부인의 오빠까지 <laughs> 얘기하고 다 그래야 될까요?
하여간에 그러니까 쉽게 하면 지난번에 허균 할 때 말했던 두 번째 어머니의 집안, 이 아들, 딸들이죠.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원래 이름은 초인데 난설헌은 호예요.
음.
되게 옛날 여성분들은 사임당도 그렇고 자기가 살던 이런 건물에다가 이제 이름을 붙이잖아요.
아, 이름이 허초희예요?
네, 허초. 이름이 괜찮아요.
오, 이쁘다. 요즘 이름 같아요.
아, 그래서 요즘은 이제 난설헌이라고 안 하고 인터넷 보니까 허초희 허초희 그러더라고.
네.
사실 여성이 이름이 없었다고 <laughs> 여성도 이름이 있었어.
아,
근데 잘 쓰질 않아서 그렇지.
그쵸, 그쵸.
옛날 사람들은 이름을 진짜 과거급제할 때나 쓰지 부를 때는 전혀 안 써요. 그러니까 아명, 자, 호 이렇게 하지 이름은 호적이나 문서에만 올리는 거거든요.
음, 음. 왜요?
몰라, 그 존귀하다고 생각해서 그랬나 봐. 그러니까 이름이 한둘이 아니야. 아명, 초명, 자, 호.
아명은 뭐예요?
아명은 되게 어릴 때 부르는 거.
그냥 집에서,
그것도 이제 그냥 집에서 어릴 때 부르는 건데, 그것도 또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이름이 좋으면 뭐지 그거 저기 귀신 잡아간다 그래가지고 그 왜 우리 이름 옛날 보면 개똥아 뭐 칠뜨가 막 그러잖아.
네네. 아, 예, 예, 예.
이제 그런 이름을 처음에 붙였다가 이제 그거 말고 또 아명 어릴 때 부르는 거 있고, 그다음에 그게 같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 결혼하게 되면 자를 부르고, 그것도 이제 부르는 이름이에요.
음, 네. 왜요?
웃기지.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건 생전 안 부르는 거야.
내 이름은 윤지연인데, 아, 오히려, 아, 주민등록상에는 윤지연으로 돼 있으나, 뭐 집에서 부를 때는 똥수나, 뭐 약간 이렇게,
그건 문서에만 쓰는 거죠. 그렇죠. 예. 아니, 그건 아명이고, 자, 이제 좀 나이가 들어, 청소년이 되면 자를 쓰거든요.
네.
그거는 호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이거 왜 사람 이름 안 부르고, 어이, 송암, 뭐, 고봉 이러면 좀 웃기잖아.
어, 그쵸, 그쵸, 그쵸. 네.
이거 애 때부터 이 짓을 한다니까.
음,
어이, 정재, 어이, 뭐, 설산, 뭐 이러다가 나이 들면 또 바꾸는 거지.
네.
호도 수십 개씩 바꾸잖아.
아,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정약용 같은 경우는 어떤 호를 만들어도 나같이 훌륭한 사람을 담을 수가 없다.
네.
정말 수십 개인가 뭐 누구 수백 개를 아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만들었어.
네.
주변 사람한테 민폐지. <laughs>
만약에 새로 만든 호가 있는데 그 전 호를 부르면 기분 나빠하나요?
뭐 그냥 그걸로 대화 아니에요. 나 어제 바꿨다.
아, 뭐야?
이제 이렇게 불러. <laughs> 그러니까 밥 먹고 대화는 안 끊어져서 같아.
어, 네, 그러네요.
뭐 이번엔 뭐로 바꿨는데 뭐로 했어?
아, 네. 어.
왜? 아, 지난번에 무슨 일이 자네한테 좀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바꿔놓은 아, 그거 좋네.
그 주기가 어느 정도?
뭐
그래도 1년은 갔죠?
아니, 그게 사람마다 달라요.
네.
사람마다 다르고 재수 없으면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야 돼.
네.
옛날에는 다 외워야 되는 거야.
네. 네.
이것 때문에 죽은 사람도 있어. 그럼 예를 들면 친구가 아, 그거 좀 그런데 이걸 써봐.
음.
그래서 뭘 줬어.
네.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중국에서 역모로 죽은 애의 호인 거야.
아, 예.
모르고 썼지.
네.
나중에 뭐에 연루되면 이놈이 그때 이 호를 썼습니다. 그 옛날에 저기 칠서 사건 때도 그 사건이 났잖아.
아, 아, 뒷조사를 좀 한 다음에 써야 되는군요.
그래서 공부를 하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좋지. 그래갖고 못 모르고 받아 썼잖아.
네.
근데 그게 무슨 이제 역모에 걸린 놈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한자라는 게 막 이러니까 그게 놀리는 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네.
누구의 별명이었다.
그렇지.
무슨 아니면 무슨 중국 역사에 나오는 간신의 호였다. 좋네 그러고 썼으면 이제 애들이 뒤에서 계속 놀리는 거예요. 저 무식한 놈이 책을 안 읽어가지고.
저걸 좋다고 받아들이구만.
매일 그러고 놀았어. 그러고.
허난설헌의 본명은 사실 허초희였고, 우리가 알다시피 허균의 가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이들 기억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근대 규수들 가운데 있어서 최고봉이다, 요 정도는 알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건 우리가 하는 말이 아니라 당시 조선시대, 사실 우리가 지금 시 보면 알아?
네. 뭘지도 모르죠.
너 솔직히 나도 시 보면 이게 훌륭한 시인지 몰라요.
네.
근데 지봉유설의 저자인 이수광이 허난설헌의 시는 근대 교수들 가운데 최고다라고 평을 했어요. 사실 이수광은 허난설헌을 꼭 그렇게 존중한 조금 이렇게 깔 것도 까는 사람인데도 어쨌든 시는 최고다라고 했어요.
네. 손꼽히는 여류시인 중에 한 명인데 도대체 얼마나 그녀의 작품은 뛰어났으며 그녀의 작품은 언제부터 빛을 받는지 한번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박사님이랑 이 허난설헌에 대해서 좀 교육을 받고 이야기를 들을 때 깜짝 놀랐던 것이, 그 나이에 어떻게 그걸 써? 일단 허난설헌이 맨 처음에 이 세상에 허난설헌의 작품이 빛이 난 거는 허난설헌이 굉장히 어릴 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 분들 보면 맨날 그 얘기 나오잖아. 뭐 7살 때 맹자를 뗐다. 뭐 7살 때 시를 졌다.
맞아요.
막 이러는데 허난설헌도 7살 때 시를 져서 신동소리를 들었대요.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조선 팔도에 꽤 있어요.
네.
뭐 제가 그랬대 뭐 이런단 말이야. 그런데 8살 때 아무도 못한 거랍니다. 시는 졌다 이거야. 나 뭐 속된 말로 누구도 졌고 누구도 졌다. 근데 정말 이건 대박이라고 할 수도 없고 정말 조선을 뒤집어 놓은 사건을 치죠.
어떤 작품이죠?
그게 광한전 백옥루 상량문이란 글을 써요.
네. 상량문이 뭐죠?
옛날에는 공사할 때마다 뭐 이렇게 제사 지내고 중간 행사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대들보를 올리는 걸 상량식이라고 하거든요.
요새도 약간 이런 커튼 자르기 하고, 네.
근데 우리가 왜, 네, 뭐 그런 거 하죠. 그래서 옛날에 왜 상량이란 말이 있잖아. 뭐 나라의 상량이다. 우리 그게 대들보란 소리인데 대들보 올리는 게 너무 힘든 공사니까 당시 기중기가 없어서 그 대들보 올릴 때 상량문이라는 걸 지어서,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는데 그때 쓰는 거를 상량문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근데 광한전 백옥루, 그러니까 광한전에 있는 백옥루라는 건물을 짓는 때 상량문을 올리는 글을 8살 때 지었어요.
아니, 박사님 말씀대로 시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상량문을 굳이 8살이 왜? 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광한전 백옥루 자체가 이마저도 허난설헌이 만들어낸 거라면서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중의 충격이 있는데 <laughs> 일단 첫 번째 걸 갖고 얘기하면, 그러니까 첫 번째 충격.
네, 네. 네.
이게 어느 날 이게 스토리 있는 거야. 자기가 꿈을 꿨는데, 꿈이죠. 꿈을 꿨는데 신선의 나라에서 이제 불려갔어.
네.
이거부터가 웃겨. 신선의 나라에서 8살짜리 왜 불러?
네, 그죠. 나를 불렀어. 나 허초희, 허난설헌. 신선세계에서 갑자기 저를 부릅니다.
그것도 뭐 잘못돼갖고 타임 슬립한 게 아니고 정식으로 불려갔어요.
아, 그죠. 아니, 아니고. 네. 모신 거죠?
그렇죠. 모자 맞아요, 맞아요.
초대장이 온 거죠. 그래? 한번 가볼까?
갔더니 이제 거대한 이제 파티가 열리고 있는 거죠.
네.
역대 유명한 시인들이 다 와 있어요. 뭐 아시죠?
아,
당나라의 유명한 이백, 뭐 백거에 그냥 우르르르 와 있어.
네. 네.
아 진짜 간도 커.
난 8살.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하여간 거길 갔어.
네. 꿈이니까.
근데 그렇죠.
네.
상량문을 이제 원래 써야 되는데 이게 한번 파티를 하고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당나라 시인 또 유명한 애들 특징이 이거잖아. 당연히 명성으로 보면 이백한테 그리 가야 되는데 이분은 벌써 꺾고 가셨어.
네. 아.
딴 분들도 다 가셨어.
어.
사람이 없어.
어. 어, 잠깐만. 저 유명한 이백 저분이 술을 거하게 취하셨네. 그럼 저분, 지금 저분은 정신이 다른 데가, 다 가시, 상량문, 그럼 누구야? 나밖에 없잖아. <laughs>
<laughs>
8살인데. 그죠?
아니 근데 이게 물론 스토리상으로 꿈을 꿨다고 할 수도 있는데 진짜로 꿈을 꿨으면 이건 진짜 더 대단한 거야.
네. 네.
꿈이라는 건 스토리도 만들어내지만 꿈은 자기의 본성이 나오는 거잖아.
네.
보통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길을 눈깔 사탕 먹다 길을 잃어버렸더니 어떤 노친네가 아이고 길을 잃어버렸냐 그러고 그냥 데려갔는데 우연히 거기에 딸려갔다 이래야 되는 것인데 도대체 간땡이가 얼마나 크면 자기 스스로 이런 꿈을 꾸냐고. 하여간 그래서 이제 이 상량문을 짓게 된 거예요.
네.
그 상량문이란 축문을 짓고 그 뒤에 또 그거를 기념하는 시를 또 져요.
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꽤 길어.
이게 박사님 좀 비유를 지금으로 좀 해주시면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음악으로 비유를 하자면, 네.
요즘 말로 하면 파바로티, 뭐 플라시도 도밍고 이런 사람들이 연주하는데 이분이 갑자기 설사가 났어.
네.
<laughs> 그랬더니 어이구 큰일 나는 거야.
그럼 나밖에 없네.
<laughs> 그렇지. 그래서 관객석 앞에 있던 8살짜리 꼬마애가 올라가서 파바로티 대신 부르는 거지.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이제 다른 사람이 쓴 게 아니고 6살인 내가 나 그렇게 초대받았고 이제 내가 그렇게 글을 쓰고 이제 썼다라고 올린 글입니다.
야, 근데 좀 길어갖고 두 페이지가 넘어요. A4 용지로.
네.
그리고 뒤에 가면은 또 시가 또 있어요. 한 구절 마음에 드시는 거를
한번 볼까요? 서왕모를 북해에서 맞아들이자 얼룩무늬 기린이 꽃을 밟았고 노자를 함곡관에서 영접하자 푸른 소가 풀밭에 누웠다. 구슬 난관에는 비단무늬 장막이 펼쳤고 보배로운 처마에는 노을빛 휘장이 나직하게 드리웠다. 꿀을 바치는 왕벌은 옥을 다리는 집에 어지럽게 날고 과일을 머금은 안재는 구슬을 바치는 부엌에 드나들었다.
이거 지금 대학생한테 해석도 못할 거야, 이거.
네, 근데 저도 아무것도 모르겠고 문외한이지만 이걸 봤을 때 느껴지는 거 하나는 있어요.
뭐요?
그려져요.
그렇죠. 이게 당시의 특징이 들리고 그려져야 돼요.
네. 이게 사실은 뭔 말이 이렇게 길고 화려하고 장황해. 근데 어쨌든 기린이 꽃을 밟았고 근데 뭔가 지금 굉장히 여기 순간 이렇게 햇살이 들이울고 <laughs>
근데 옛날에는 안 이랬던 것 같아요. 정말 늘었다.
뭔가 햇살이 들이울고 뭔가 이렇게 찰랑찰랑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원래 시인들 중에서도 당시가 보통 화려하다고 그러는데 이 한자로 표현하는 그 어감이 우리랑 달라요.
네.
오늘 이제 계속 얘기가 나오지만 예를 들면 화려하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화려하다고 거기서 조선시대에 쓰는 화려하다는 말이 다른데 일단 당시는 되게 감각적이에요.
네. 네.
그래서 시각적으로 보이고 들리고 그려지고 정확하게 표현하신 거예요. 그려지잖아요.
네.
그리고 음악 얘기 없어도 음악이 막 들리는 것 같죠.
네.
왜 구슬 난간에 비단무늬가 하니까 잘랑잘랑 하는 것 같고 그냥 깨끗한 화면이 그려지잖아요.
맞아요.
이게 당시의 매력이죠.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그냥 그렇게 느껴지니, 아, 진짜로 글 하나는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충격을 주긴 했겠구나라는 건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약간 의심이 되긴 해요. 진짜로 허난설헌이 썼을까? 그 어린아이가 이런 표현력을 어떻게 알며, 이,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뭐지? 이걸 또 한문으로 썼잖아요. 지금 우리가 번역문으로 읽었는데 한문으로 썼어요.
네네네네.
한자로. 그러니 난리가 났고 말 그대로 이거 누가 대신 써준 거 아니냐라는 말도 이제 돌긴 돌아요.
음,
나중에 돌긴 도는데 일단은 당시 우리가 지금 그걸 논증할 수는 없어요.
네.
이게 일단 돌았고 허균, 근데 이제 허균이는 이제 그 극단적인 평이 있으니까 뭐 이랬다 저랬다 말이 많은데 대체로 이거는 진짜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물론 당시에도 말도 안 돼 이런 분도 계긴 계셨어요.
아, 아,
뭐 8살짜리가 이걸 썼다고 일단 부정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죠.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심리도 있고 뭐 또 여러 가지 사연이 있어서 둘 다 있는데 뭐 많은 분들이 또 믿으니까 뭐라고 그래 이거를 지금 이제 와서.
음. 그쵸. 근데 이 안에서도 또 시가 있습니다.
네.
이 상량문 안에. 이 시 역시 운율도 굉장히 잘 맞고요. 그려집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들보 동쪽으로 떡을 던지네. 새벽에 봉황을 타고 요궁에 들어갔더니 날이 밝으면서 해가 부상 밑에서 솟아올라 붉은 노을 일만 오리 바다를 붉게 비추네.
그러니까 이제 부상이라는 건 요즘 말하는 지평선 같은 건데 그러니까 하늘, 땅, 바다, 그리고 솟아오르고 이게 날개를 타고 하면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네.
아까 읽으신 건 정말 대단했어. 그건 미각, 청각, 시각 다 나오거든요.
그렇죠.
왕벌이 날아올라 꿀을 바친다. 붕붕 소리가 들리는 것 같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데 이거를 동서남북으로 지금 이렇게 운율을 맞춘 건데요.
아, 네, 들보 남쪽으로 떡을 던지네.
지금 첫 번째 동쪽.
옥룡이 아무 일 없어 연못물이나 마시니 은평산 꽃그늘에서 낮잠을 자다 일어나 웃으며 요의를 불러 푸른 적삼을 벗기게 하네.
이런 거 보면 참 정말 대단해.
8살에.
8살. 갑자기 의심이 막 가네.
늘보, 아, 여기서 늘보 서쪽으로 떡을 던지네.
<laughs>
푸른 꽃에 이슬이 떨어지고 오색 난새가 우는데 옥자를 수놓은 비단옷 입고 서왕모를 맞아 학을 타고 돌아가니 날이 이미 저물었네.
정말 대단해.
들보 북쪽으로 떡을 던지네. 북해가 아득해서 북극성에 잠기고 봉새의 깃이 하늘을 치니 그 바람에 물이 치솟네. 구만리 하늘에 구름이 드리워 빗기운이 어둑하네.
이게 시각, 청각이 다 들어가는데 운마다 시각하고 청각하고 그 뭐 저기 맞아요.
아니, 촉각도 느껴져요, 뭔가.
그런 거에 비중이 달라요. 그래서 그 비중이 다르고 그리고 시각일 때는 칼라가 또 달라.
네. 어,
소리일 때는 그 휘몰아치는 거라든가 적막함이 다르고 그러니까 이게 세팅마다 다르게 했기 때문에 평범하게 반복되는 것 같지만은 느낌이 다른 거지.
네. 음, 어, 네.
대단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후렴과 반복되는 구절 속에서 정말 몸으로 느끼는 걸 다르게 만드니까 대단한 거죠.
그렇죠. 이게,
갑자기 나도 안 믿겨지기 시작하네. 우리 8살에는 뭐 떴다 떴다 해가 떴다 잘해야 이 수준인데.
네.